안녕하세요. 정혜진입니다. 음, 지난 시간에 이어서 리스트 응용 프로그램인 로또 번호 생성 프로그램을 오늘 만들어 보겠습니다. 로또 번호 생성기는 어, 생각보다 어, 리스트를 이용해서 만드는데요. 생각보다 되게 단순해요. 그래서 우리가 해결해야 할 문제는 일부터 사십오까지의 숫자를 여섯 개를 랜덤하게 뽑아주는 거잖아요, 컴퓨터가. 근데 여기에 이제 규칙이 있어요. 똑같은 숫자가 또 나와서는 안 돼요. 그래서 내가 뽑은 숫자를 제하면서 제하면, 제하고 나서 남은 숫자들, 그래서 하나 뽑고 나면은 나머지 사십사 개의 숫자들에서 뽑고, 또 하나 뽑고 나면은 사십삼 개의 숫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여섯 개 뽑힌 숫자는 제하고 나머지 숫자에서 랜덤하게 뽑아가지고 어, 이렇게 여섯 개의 숫자를 출력해주는 프로그램을 만들면 됩니다. 자, 알고리즘 설계를 보면은요, 어, 일부터 사십오 개의 숫자를 리스트에 차례대로 넣은 다음에 그 다음에 리스트의 항목에서 숫자를 랜덤하게 뽑아서 출력해, 출력해서 보여줄 변수에다가 저장을 합니다. 그래서 변수의 숫자를 새로운 리스트에 또 추가를 하고요. 여기가 이제 로또의 최종 번호가 되겠죠. 뽑아진 변수 하나 뽑아졌으니까. 그리고 변수에 추가된 숫자는 처음 리스트 사십오 개의 숫자를 넣었던 그 리스트 항목에서 삭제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나머지 사십사 개가 남겠죠. 여기 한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실행이 되면은, 그리고 나서 삭제하고 다시 이거를 여섯 번 반복하니까 여기 오 번에서는 다시 일 번으로 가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새로운 리스트에다가 변수를 하나씩 하나씩 넣고 여섯 번 반복이 끝나면은 그 리스트의 항목을 출력하는 프로그램으로 끝나게 됩니다. 자, 로또 번호 생성기에 필요한 정보를 볼게요. 지금 이제 출력물은 이렇게 나올 거고요. 어, 요 요정이 어, 저한테 어, 행운의 번호를 뽑아줄게 라고 얘기한 다음에 리스트에서 이렇게 지금 보이는 요 숫자를 이렇게 뽑아주고 출력을 해줄 겁니다. 그래서 변수는 일단 순서, 순서가 왜 필요하냐면은 도 여섯 번을 반복을 해야 돼서 반복하는 그 과정에서 내가 한 번 뽑은 아이는 빼고 또 한 번 뽑은 아이는 빼야 되기 때문에 또 순서 선택이라는 변수가 필요하고요. 선택된 변수는 또 다른 리스트에 넣어줘야 되죠. 그래서 처음 일부터 사십오의 숫자가 들어갈 리스트가 하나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내가 이 숫자 리스트에서 하나 뽑은 선택된 변수, 변수에 저장된 숫자가 로또 리스트에 들어가는 형식으로 되겠습니다. 자, 제어는 여섯 번 반복하는 반복문을 쓸 겁니다. 자, 출력값은 형태 블록의 말하기 블록으로 출력을 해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크래치를 실행시켜 주시고요. 어, 원하는 캐릭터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사람들에서 아까 요정이랑 비슷한 요정, 음, 이 사람을 불러주고 그 다음에 배경도 선택할게요. 배경도 원하는 배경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지금 무대 크기에 비해서 요정이 너무 크니까 한 육십 퍼센트로 줄일게요. 크기를. 자, 이렇게 줄여놓고 원하는 위치에 갖다 놓고, 어, 이 요정도 이렇게 보면은 다음 모양이 있을 거예요. 이 손 드는 모양은 인사하는 것 같네요. 이렇게 다른 모양들이 이렇게 있는데 다른 모양을 적당한 모양을, 어, 하도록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드로 가서요. 음, 그러면은 깃발을 클릭할 때, 깃발을 클릭했을 때 더, 처음 시작하는 모양은 어, Fairy A라고 하고 여기에서, 어, 한 일 초 정도 기다렸다가, 음, 얘가 인사를 할 때 모양을 바꾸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손을 드는 모양이 B였죠. 그래서 손을 들고 자, 안녕을 일 초 동안 얘기하고 그 다음에 행운의 수를, 행운의 수를 뽑아 드릴게요 라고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다시 손을 내리고 있어야겠죠. 그래서 아까 C가 그냥 웃고 서 있는 것 같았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 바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방송하기를 이용해서 메시지를 넘길게요. 자, 새로운 메시지를 선택하시고 번호 뽑기라고 합시다. 자, 번호 뽑기라고 만들어 주시고 그러면은 이제 번호를 뽑았을 때 해야 할 일들을 정리하겠습니다. 아이고. 자, 입력값들을 정리를 해야겠죠. 그래서 변수에 가서 아까 만들어야 될 변수들이 일단 순서, 숫자를 들어가야 될 순서라는 변수를 하나 만들고 그 다음에 뽑은 숫자가 들어가야 되니까 행운의 수, 행운의 수라고 할게요. 행운의 수라는 로또 번호가 들어가야겠죠. 그 다음에 리스트도 두 개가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숫자라는 리스트는 순서에 의해서 들어간 숫자 리스트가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어, 내가 선택된 행운의 수가 들어가야 되는 리스트, 행운의 수. 아, 여기 그냥 로또 번호라고 할게요. 헷갈릴 수 있으니까 똑같으면. 자, 로또 번호라는, 어, 리스트. 근데 보여줄 필요는 없으니까 체크박스 해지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초기화를 해야겠죠. 그래서 먼저 로또 번호와 행운의 수 모두 아, 숫자와 로또 번호에 있는 리스트에 초기가, 초기화를 해주시고, 자, 순서도 초기화 해주겠습니다. 순서 숫자를 초기화를 여기서 왜 순서 숫자를 초기화를 해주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 순서 숫자를 사십오 번, 마흔다섯 번 반복을 해서 하나씩 하나씩 늘린 다음에 하나 늘릴 때마다 숫자라는 리스트에 하나씩 넣을 거예요. 그러면은 순서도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리스트에 이렇게 쫙 차겠죠. 이렇게 늘려고 음, 순서를 일단 영으로 정한 겁니다. 자, 마흔다섯 번 반복을 해서 숫자, 숫자 리스트에 추가한다고 했죠. 그래서 제어문에서 열 번 반복하기를 데리고 옵니다. 그래서 마흔다섯 번 반복하기, 뭐를? 순서를 일만큼 바꾸기. 순서를 일만큼 바꾸고 하나 올라갔죠. 그러면 이거를 순서에 넣어야겠죠. 그래서 무엇 무엇을 어디 어디에 몇 번째 넣기 이거네요. 무엇 무엇을 여기 추가하기 있네요. 순서를 로또 번호에 추가하는 게 아니고 숫자에 추가. 자, 그러면은 여기 이게 마흔다섯 번 들어가니까 일부터 사십오라는 숫자가 숫자 리스트에 들어가겠죠. 자, 숫자 리스트가 이제 준비가 됐으니까 피킹을 해야겠죠. 행운의 수를. 그래서 행운의 수는 여섯 개니까 여섯 번 반복을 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번 반복하기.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는 피킹한 수를 어, 또 행운의 수라는 변수를 이용해서 넣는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행운의 수를 여기에서 또 초기 값을 넣어줘야 돼요. 자, 행운의 수에는 난수로 넣을 겁니다. 랜덤하게 뽑, 뽑아야 되니까. 그래서 일부터 십 사이의 수가 아니고 일부터 숫자 리스트의 길이만큼일 거예요. 지금 숫자 리스트의 길이는 얼마인가요? 사십오죠. 열다섯, 아, 마흔다섯 번 숫자를 반복해서 넣었으니까 길이가 마흔다섯 번이니까 여기에 행운의 수에는 일부터 사십오의 난수 숫자가 들어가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랜덤하게 행운의 수라는, 아, 로또 번호라는 리스트의 항목을 추가해야겠죠. 그래서 무슨 리스트에, 무슨 리스트에 몇 번째 항목을 어디 어디에 추가하기가 있을 거예요. 무슨 무슨 항목을 어디에 추가하기. 자, 그러면은 또 번호가 아니고 숫자 번호, 숫자 리스트에 행운의 수, 변수 행운의 수 번째 항목을 어디에다가 로또 번호에다가 추가를 하기. 그러면 요 번호는 추가를 했으니까 숫자 리스트에서는 삭제를 해야겠죠. 안 그러면 요 뽑혔던 번호가 또 뽑힐 수 있잖아요. 중복돼서. 그래서 행운의 번, 행운의 수 번째 항목을 어디에서 삭제하기? 숫자에서 삭제하기. 숫자 리스트에서 삭제하기. 자, 이렇게 하면은, 자, 처음에 여기 일부터 사십오의 난수 사이에서 아무거나 피킹한 다음에 로또 번호에다가 추가를 해놓고, 그리고 나서 숫자 리스트에서는 이 아이를 삭제를 하는 겁니다. 자, 요거를 일 초씩, 아니, 여섯 번 반복을 하겠죠. 자, 행운의 수에 있는 일부터 사십오의 난수, 난수에서 아무거나 하나 랜덤하게 뽑은 다음에 그 아이를, 그, 그 아이는 숫자의 몇 번째, 행운의 수 번째 항목이 될 수 있죠. 그래서 그 아이를 로또 번호라는 리스트에 추가를 해주고, 그리고 숫자 리스트에서는 행운의 수 번째 항목, 지금 방금 추가된 로또 번호에 추가된 아이를 삭제하는 겁니다. 요거를 여섯 번 반복하면은 랜덤한 수가 중복되지 않게 이 로또 번호라는 리스트에 들어가겠죠. 그래서 처음에 어, 확인하는 차원에서 이거를 너무 빨리 들어가지 않게 일 초 기다리기를 하나 넣고 리스트에서 음, 로또 번호가 들어가는 걸 한번 볼게요. 이렇게 체크를 해놓고, 그리고 나서 페어리한테 어, 로또 번호가 이제 뽑혔으니까, 그래서 페어리가 손드는, 어, 로또 번호가 뽑혔으니까 손드는 모양을 하고 여기에 말하기라는 버튼을 넣을게요. 너무 빨리 지나가고 꺼져버리면은 받아 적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얘가 아, 먼저 이거를 당신의 행운의 수는 이라고 얘기를 하고, 당신의 행운의 수는 이라고 이 초 동안 얘기를 하고, 자, 결합하기를 여기 한 번 더 써봅시다. 뭐뭐와 뭐뭐 결합하기, 여기에서 여기에 들어갈 거는 리스트겠죠. 그래서 로또 번호를 여기다가 넣고 띄어쓰기 하나 한 다음에 뭐뭐예요 라고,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실행을 시켜 볼게요. 과연 로또 번호를 뽑아주는지 보겠습니다. 자, 깃발을 클릭하고 안녕이라고 얘기를 하고, 아이고, 이 말풍선 박스 때문에 안 보이네요. 자, 여기 지금 리스트에 로또 번호가 이렇게 들어가는 게 보이죠? 자, 로또 번호가 뭐뭐예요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네요. 아, 이번 시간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